교회를 떠나가는 거 그렇게 정말 당연한 일이에요. 왜요? 믿을 수가 없는데, 믿을 수가 없는데 교회 와서 계속 예배하는 거, 이건 미친 짓이죠. 왜 하는 겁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요, 여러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유아부, 유치부, 초등 1부, 2부, 중고등부 학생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꼭 볼 수 있도록, 주님을 보고 믿을 수 있도록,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진정으로 경험해서 교회 떠나지 않고 예수님 떠나지 않고 자기 신앙으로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 있도록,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힘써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래요. 예수님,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제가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 제 앞에 나타나 주세요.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저의 죄를 위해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지 모르겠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주님, 제발 제 앞에 나타나 주세요. 진짜라는 걸 증명해 주세요. 주님의 손가발에 난 못자국과 옆구리에 찔린 그 창자국을 제 눈으로 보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보고 믿고 기뻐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러한 기도를 여러분 주일 예배 때마다 한번 해보시지 않겠어요? 어리다고 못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없으니까 못하는 거예요. 마음이 있다면 기도해 보시길 바래요. 조금 열심을 내자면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에 1분이라도 그렇게 한번 기도해 보시길 바래요. 포기하지 말고 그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래요. 그러면 때가 이르러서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에게 반드시 나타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보고 믿고 주님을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